여러분 안녕하세요. 집안 그 풍수 환경에서 돈복 터지는 그 환경을 또 우리가 만들어주기 위해서 커튼의 그 역할이 있고요. 또 커튼 가까이에 또 우리가 두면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. 이 내용 간단히 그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예를 들어 그 이런 식의 그 설명이 되는 거죠. 돈복이 그 상스러운 길을 더 잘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커튼 옆에 그 둘 때 얻게 되는 그 풍수적인 그 효과들이 많이 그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. 구슬의 그 형태를 띤 둥근 그 장식이 있다면 커튼 가까이에 또 두게 되면 이런 경우 또 아주 큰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그 수정 장식류 같은 그런 그 둥근 구슬류가 여기 해당이 됩니다. 이런 배치가 되면 그 돈복을 조화롭게 더 크게 잡아당긴다는 그 설명입니다. 또한 그 작은 크기의 그 풍경이 있다면 이 풍경의 그 암시가 바람과 그 진동의 조화를 뜻합니다. 그런 그 조화를 꾀하는 그 도구로서 또 이 공간에 그 배치를 하게 되면 집의 그 행운과 또 돈복을 크게 그 몰고 온다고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. 풍수에서 그 풍경의 이런 배치는 부정적인 그 에너지의 그 퇴치 기능도 그 이야기되고 있으니까요. 고요한 그 산사의 그 처마에 걸어놓은 그 풍경의 용도와도 비슷합니다. 또 모든 집안에서 또 쉽게 우리가 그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돈복 터지는 그 배치가 있습니다. 바로 그 녹색 식물 가운데 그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그 작은 화분을 커튼 가까이에 또 두게 되면 이런 경우 그 건강이나 또 생명 또 돈복의 그 싱싱한 그 활력의 기운을 또 우리가 불러들일 수 있다고 합니다. 또한 그 작은 거울이 있다면 이런 경우 또 커튼 가까이에 두게 돼도 더 많은 그 긍정적인 그 에너지를 크게 그 잡아당긴다고 합니다. 돈복 같은 그 화폐 에너지 그 유입에도 그 생기가 그 중요한 것이죠. 그때 더욱 그런 그 풍수 효과를 촉진시킨다는 것입니다. 이런 그 설명의 그 근거에는 커튼 가까이라고 하는 그 집안 환경에서 그 풍수 공간이 오행 조화와 그 균형을 꾀하기 좋은 그 공간이 되고요. 더 나아가서 그 한 차원 높은 음양 균형의 그 조절 지점으로도 이곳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 그 풍수적인 인식이 크게 그 한몫하는 것이죠. 커튼이 그 설치된 공간은 일단 그 차단의 공간도 의미합니다. 즉 부정성이 그 차단된 공간이죠. 그런 그 보호 속에서 이제 집안 구성원들에게 긍정적인 그 영향을 줄 요소들, 예를 들어 돈복이나 건강, 안전, 행운 이런 요소를 더 크게 몰고 온다고 풍수에서는 바라보는 것이죠.